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박수 안 하냐 너? 자, 오늘 먹을 거는 사종 찐빵. 형님들이 찐빵 보통 호빵 하면은 삼립 찐빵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, 저는 이제 새로운 찐빵이 나온 걸 보고 바로 주문을 했어요. 인터넷 주문. 종류는 일단 매콤 제육 찐빵, 중화 짜장 찐빵, 바나나 찐빵, 양념 갈비 찐빵 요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보통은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찜기 조리를 어, 선택했어요. 이걸 위해서 찜기를 샀어. 이거 네 개를 해서 만 육천, 칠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만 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. 그래도 쪄먹으면 더 맛있겠죠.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 근데 확실히 집에서 먹는 건 전자레인지가 간편해. 찜기에는 십 분, 십오 분 해야 되지만 전자레인지에는 일 분에서 일 분 이십 초면 다 되네. 이걸 위해서 찜기를 샀어. 찜기로 하니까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십일 분간 쪘고 겉으로 봐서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하나만 유일하게 이게 바나나 찐빵. 바나나 찐빵은 내가 볼 때 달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딴 걸 먼저 먹어볼게요. 속을 갈라보면 알거든. 양념갈비 찐빵이네. 양념갈비 찐빵. 갈비 냄새가 진짜 미미하게 나. 약간 야채 찐빵이라 해도 사실 믿을 것 같아요. 야채 찐빵 느낌 나는데 먹어볼게요. 약간 야채 호빵 느낌에서 갈비 향을 거의 입혔어. 갈비 향을. 속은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잡채 당면 같은 거 좀 들어있고요. 야채 조금 들어있고, 사실 야채 호빵이랑 거의 비슷해요. 야채 호빵이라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야, 근데 이거 나 어릴 때 생각나는 건데 이거 밑에 이래 해가지고 이거 뜯기면은 이거 뜯어먹고 싶지 않나? 이거? 이렇게 많이 뜯어먹지 않았나요? 나만 그랬나? 어? 이거는 여기가 뜯겨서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곰제육. 베어 물자마자 매콤한 맛이 확 나네. 어, 내 취향 저격이긴 하네. 매콤하면서 고기도 뭐 찐빵이 다 갈아 넣겠지만 식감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식감이 좀 적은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상당히 괜찮네요. 여기 맵기 정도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정도? 이제 남은 거 두 개는 뭔지 알죠? 중화짜장 먼저. 중화짜장이랑 바나나는 기대가 되네. 어떤 맛일까 기대가 되네요. 오, 짜장향 일단 확 나고요. 복은 이렇습니다. 아, 짜장이랑 이게 어울릴까 싶은데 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내가 이전에 겪지 못했던 그런 조합이라 그런지 특이하네요. 뭐라 설명은 못하겠는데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맛은 미묘하게 끌리는 맛은 있어. 못 먹을 맛은 아닌데 앞에 두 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손길이 계속 가, 입, 입은 계속 가, 각인가? 이도저도 아니다 해야 되나? 맛이 강하지가 않아요. 뭔가 날려다 만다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딱 특색 있고 아 엄청 맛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호불호가 확실히 탈 것 같아요. 짜장은. 대미의 바나나찐빵 마지막. 속부터 마치 카레를 넣어놓은 듯한 바나나 딸다구리한 냄새가 확 포지네.
다른 찐빵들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고기 속을 채워놨기 때문에 피자 호빵이랑 야채 호빵이랑 비슷했다면 이거는 팥빵이랑 비슷해. 팥빵이랑. 입안은 굉장히 텁텁한데, 야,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이거 우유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, 우유랑 잘 어울릴 것 같거든. 우유랑 잘 어울릴 것 같아. 우유랑 먹어도 그냥 그렇긴 한데, 근데 일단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팥호빵을 싫어하는 이유가, 내가 팥은 좋아해. 팥빙수나 이런 것도 잘 먹고 하는데 팥호빵을 싫어하는 이유가 입이 굉장히 뻑뻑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 먹으면은 팥호빵 느낌이랑 똑같아. 이거 먹는 순간 우유가 졸라 땡겨. 이거는 타겟층을 학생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. 학생들, 초등학생들 좋아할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음. 근데 제 입맛에는 안 맞아요. 바나나킥 맛이 납니다. 이거 일단 네 개를 다 먹어봤는데, 우리 맨날 생각하면 야채 호빵과 피자 호빵이 몇 년간 주름 잡았는데 그것들도 충분히 맛있어요. 근데 새로운 이런 호빵들도 괜찮네. 저는 개인적으로 네 개 중에 어, 재구매를 하겠냐 하면은 저는 양념갈비찐빵이랑 매콤제육은 할 것 같아요. 특히 매콤제육은 너무 내 스타일이야. 매콤하면서 괜찮아. 개인차는 있으니까 다들 한번 주문해서 드셔보세요. 이거 인터넷 주문으로 되거든요. 예, 인터넷 주문으로 한번 다들 드셔보시고 오늘 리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먹방 끝.